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산업화나 디지털화가 나타나고 있는데 딱 100년 전에는 런던에서도 저녁 때가 되면 가스등 불을 갖다가 한 사람 한 사람 켜고 다녔지만 지금 전기가 나오면서 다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가 나오면서 이제 소위 말하는 우리의 주유소, 기름을 파는 데가 생겼는데 이것도 이제는 10년, 20년만 지나면은 전부 다 전기 자동차 충전소나 아니면 수소 충전소로 다 바뀌게 될 겁니다. 지금은 뭐 아 당연하지라고 생각하지만 엄청나게 빠르게 바뀌는 거고요. 여기 계신 분들이 비행기 타고 이제 요즘 코로나 때 못 다니고 전 세계를 누비고 다니고 왔지만은 상용 비행기를 타고 다니는 게 한 5, 60년밖에 사실은 되지 않습니다. 저도 1981년도에 스탠포드 유학 갈 때 처음으로 해외를 나가봤는데 지금은 학생들은 뭐 너무나 당연히 다니고 저도 평균 1년에 한 12번 정도 해외를 나가고 한 2달 정도는 해외에 체류하는 것을 이제 평균을 내보면 그런데 완전히 달라지겠는데 어떻게 달라질 건가? 전기가 나오고 나서 한 100년 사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컴퓨터가 1970년대 나오고 그 후에 휴대폰은 이제 겨우 스마트폰이 10년도 안 돼 있는데 이것이 앞으로 20년, 30년 정도 됐을 때 바뀌는 현상이라는 것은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바뀌게 될 건데 아직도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 사회적 DNA를 못 쫓아간다는 거죠. 유튜브, 넷플릭스 요게 2017년에서 지금 저기 보면은 21년, 2년인데 요게 한 4, 5년이지 않습니까? 근데 저 올라간 성장 속도를 보게 되면 거의 40배. 저쪽에 보면은 여기에 우버 같은 경우는 2010년하고 2018년 8년 사이에 540만 불에서 760억 불로 됐으니까 이거는 뭐 몇만 배가 늘어난 거지 않습니까? 이건 재미있게 그냥 나오는데 이게 스탠바이미라고 새롭게 이제 저 테레비를 LG에서 만든 건데 이거는 거의 컴퓨터거든요. 컴퓨터로 테레비를 보는 거고 옆에 있는 이 리모컨은 이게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작년에 LG가 전 세계에서 2,500만 대의 테레비를 팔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중에 5% 정도 팔았다고 그래요. 전 세계를 팔았는데 돈을 어디서 많이 벌었느냐? 그럼 테레비 판 걸로 돈을 많이 벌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리모컨으로 돈을 벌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리모컨으로 무슨 돈을 벌지? 리모컨 제작비가 99센트밖에 안 된대거든요. 근데 봤더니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 여기에 넷플릭스하고 유튜브하고 이런 것들이 있죠. 요 버튼 하나 파는 게 1불씩 받는답니다.
그다음에 노래방처럼 이거 한번 누를 때마다 0.001센트씩 받아서 전 세계에서 2,500만 대가 누르기 시작을 하면은 LG는 이걸로 돈을 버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테레비를 만들어서 파는 게 아니라 다른 걸로 팔 수 있는 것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생각의 발상의 전환을 할 수밖에 없고, 젊은 사람들은 지금 요즘 스타트업을 하고 하는 것이 전부 다 이런 것에 관심을 가지고서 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디지털화가 되면서 이제 특히 중요한 게 스마트 시티인데, 요번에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필즈상을 탄 허준이 교수가 프린스턴 대학 교수가 있는데, 뭐 저는 이제 그 아버지하고 같이 스탠포드를 다녔고 그 부모를 잘 알고 준이가 어렸을 때 태어났을 때 스탠포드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잘 알고 2살에 이제 서울에 와갖고 서울에서 다 다니다가 그 유명한 이제 뭐 상문고등학교 다니다가 야간 자습 안 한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래서 그냥 자퇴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검정고시 봐갖고 서울대 물리학과 들어간 친구인데, 결국은 풀지 못하는 전 세계에서 난제 2개를 풀어가지고 한 8개 정도 된 거 2개를 풀어가지고 필즈상을 탔는데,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는 지금도 서울과 같은 대도시를 무지무지하게 좋아하지만 앞으로 20, 30년 지나게 되면은 대도시의 비효율성, 요즘 실리콘밸리가 엄청나게 뜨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실리콘밸리에 잡을 가지려고 하지만 다 가서 실망하는 게 집값이 말도 못하게 비싸고 보통 한 50%를 더 연봉을 준다고 했는데 가서 보면 속았다라고 생각하는 게 너무 물가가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허준이 교수도 원래 프린스턴 고등과학원에 있다가 스탠포드에서 풀타임으로 tenure 받은 교수로 임명이 됐는데 1년 만에 다시 프린스턴 돌아갔거든요. 스탠포드는 더 이상 살만한 곳이 아니다. 자기가 태어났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실리콘밸리는 너무 비효율이 크다. 그러니까 사실 도요다 회장이 이제 재작년에 CES에서 Woven City를 발표했는데 이건 뭐냐면 자동차로 한 3만에서 5만 정도 맥시멈 그 정도의 작은 도시가 이제 디지털화가 되면은 굳이 원격 진료도 다 되고 원격 교육도 다 되고 하는데 굳이 출퇴근 시간에 그렇게 교통 지옥에서 서울로 아니면 뉴욕으로 대도시로 갈 이유가 없다. 사실 이런 작은 도시가 스마트 시티가 훨씬 더 매력적인 도시가 될 수 있다라고 해갖고 이제 후지산 밑에다가 Woven City를 만들어서 그걸 모든 걸 디지털화해서 걷는 길 따로 모든 걸 다 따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여러분 제 SK 쪽에서 투자하는 걸 보게 되면은 이미 미국에서는 상용차는 2026년부터 석유나 이 휘발유를 쓰지 못하게 금지를 해놨기 때문에 상용차는 지금 수소 배터리를 써야 된다. 전기 배터리는 용량이 약해서 수소 배터리를 써야 돼서 전부 다 이제 그쪽으로 가고 있고요. 고속도로에 옛날에는 크로스 컨트리 하는 이 트럭 드라이버들이 돈을 많이 버는데 지금은 그게 필요가 없는 거가 고속도로의 대형 트럭이나 고속버스들은 거의 대부분 자율주행으로 바뀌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혹시 미국에서 고속도로에서 하이웨이에서 freeway에서 운전해 보신 분은 알겠습니다만 한 시간이 가도 차 한 대도 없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있냐면은 트럭 운전사들이 고속도로 진입할 때까지 운전해 놓고 고속도로 들어가고 나면 그 다음부터 다음에 나갈 때까지는 자율주행으로 해서 며칠 동안 달리게 만드는 걸로 다 바꾸고 있거든요. 이렇게 모든 것이 다 바뀌게 된 smart city, smart home으로 다 바뀌게 될 때에 세상은 엄청나게 빠르게 바뀌는데 특히 이제 지금은 주 4일 근무로 10년 안에 될 텐데 그렇게 되면 저는 이제 주장하는 거가 이게 상상력입니다만 저는 30년 전에 시골에 이제 땅을 사서 시골에서 집을 짓고 1시간 반 정도 출퇴근하다가 지금 이제 다시 가 있는데 오늘까지만 저는 근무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태재대학에서 일을 하지만 원래 계약이 목요일까지만 근무하고 목요일 저녁에는 시골집 가서 있다가 월요일 아침에 출근하거든요. 그래서 서울에서는 3박 4일을 있는 거고요. 시골에서는 4박 3일을 제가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미 SK는 금요일 날을 일주일, 한 달에 두 번은 놀거든요. 지금 금요일 날을 오전 근무하는 데도 많이 생겼습니다. 10년 안에 심상정 대표 얘기한 것처럼 이제 4일 근무제가 된다라고 하면 저는 오히려 얘기하는 게 이중국적처럼 이중 시민권, 주민등록을 두 개를 발급해 줘야 된다. 왜냐하면 지금도 제가 서울에서 돈을 벌면은 우리 동네에도 세금 내고 시골에 경기도에도 내고 거기다도 시장에도 있는데도 내거든요. 두 군데 내면 당연히 시장 뽑고 뭐 군수 뽑을 때 당연히 두 군데서 해야 되는데 한 군데밖에 투표를 못 하잖아요. 이건 불합리하다. 이중 주민제를 해야 되고 지금 이제 시골이 점점 좀 황폐화되고 있어서 일본도 가장 큰 문제인데 젊은 사람들한테는 의무적으로 1가구 2주택을 의무화해야 된다. 그러니까 서울에 두 개 있으면 그건 세금을 많이 물지만은 서울 하나 지방 하나를 반드시 갖게 만들어야 된다. 그거 이상한 것 같지만은 소련은 옛날에 공무원들한테 무조건 다차라고 해서 주말 별장을 다 줬지 않습니까? 공무원들한테. 그래야지만 도시하고 농촌이 상생할 수 있는 거지 이거를 언제까지 1가구 1주택으로 세금을 때려 매기고 지방에 집 하나 있으면 별장이라고 갖고 때려 매기고 이런 mentality를 아직도 가지고 있나? 바뀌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얘기가 좀 빗나갔습니다. 이제 다시 대학으로 가겠습니다. 대학이 엄청나게 변해서 하버드 대학에 올해 나온 리포트가 이건데요. 특히 COVID 19 나고 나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미 스탠포드는 한 3년 전, 4년 전에 나온 리포트를 제가 봤더니 공대 교수들한테 이제는 20분짜리 비디오를 만들라고 다 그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하버드는 지금 엄청나게 많은 방송국 PD를 뽑고 있습니다. 왜? 교수가 강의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교수들은 뭐 해야 되냐? 저희 태재대학도 그런 거라는데 태재대학은 교수는 강의를 못하게 돼 있습니다.
토론만 유도하고 facilitator로서 애들이 내재화하는 거를 하는 거지. 그래서 요번에 하버드 대학의 코슬린 교수가 저희를 이제 컨설팅하는데 와서 하는 얘기도 뭐냐면 syllabus 학업 계획서에서 지금까지는 교수들이 전부 다 teaching objective, 뭘 가르칠 것인가 하는 그 강의 목표를 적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고 learning objective, 얘가 뭘 배울 건가, 그거를 중심으로 해서 이걸 디자인을 해야 된다. 핀란드가 교육이 뛰어나다고 해서 제가 핀란드 가서 이제 대학 총장들도 만나는데 핀란드는 중학교 3학년 때까지 똑같은 시험 문제를 가지고 시험을 보는 것을 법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중3 때 키가 작아갖고 5번이었는데 나중에 키가 컸거든요. 중학교 때까지 다 다를 수가 있는데 그걸 똑같은 잣대로 해갖고 애를 상대적으로 그 열등감에 빠지게 만들면 안 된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합니까? 라고 했더니 20, 30명밖에 안 되는 학생들인데 학기 초에 선생님하고 애하고 다 계약을 맺습니다. 수학은 어디까지, 영어는 어디까지. 그럼 그것을 성실하게 달성하면 A고 성실하게 하지 못하면 이제 CD가 되는 거로서 애의 능력에 따라서 맞추는 거지 한 줄로 세워놓고 얘가 제일 잘한다 선행학습하고 그런 거를 할 수 없게 중3까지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혁명이 일어나고 있고요. 완전히 바뀌고 있고요. 특히 이제 뭐 유명한 마이클 크로우가 있는 아리조나 State University는 주립대학임에도 불구하고 20년 전에 저기를 과학 정책을 하는 이제 크로 총장이 가갖고 20년 동안 완전히 바꿔나갔고 지금 현재 저기는 제일 잘하고 있는 것이 온라인 교육도 엄청나게 잘하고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우리 이제 이 교수님 얘기했습니다. 영문과 맨 처음에 갔더니 나이 많이 드신 영문과 교수님이 셰익스피어를 가르치는 교수님이 있는데 조건을 걸었답니다. 마이클 크로우가 뭘 했냐면 당신 여기서 우리 애들한테 20, 30명 갖고 셰익스피어 가르치지 말고 전 세계로 팔 수 없습니까? 내가 지원해 드릴게요. 그 지원을 해서 어떻게 했냐면 셰익스피어 강의를 잘하시는 분이고 나이 많이 드신 그 원로 교수님인데 무조건 팀을 붙여갖고 방송국 팀처럼 해갖고 하는 게 3분의 1씩 먹읍시다. 내가 1억을 투자를 해서 이걸 프로그램을 잘 만들면 여기서 팔리면, 그러니까 이게 micro degree의 그런 개념인데 3분의 1은 교수님 먹고 3분의 1은 투자하는데 그 제작하는 데 들고 3분의 1은 학교가 먹습니다. 그래갖고 했는데 지금 현재 전 세계로 셰익스피어 강의가 매 학기 얼마가 팔리냐면 한 강좌를 300불씩 받으니까 우리로 치면 30만 원 정도 받는데 2,000명이 듣는 데거든요. 그러면은 그게 6억이 되는 거니까 교수님은 2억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셰익스피어 가르쳐. 옛날에는 그냥 학교에서 받는 월급, 미국 대학은 이렇게 문과는 돈도 많이 받지 않는데 완전히 바뀌고 있어서 하버드도 이제는 전부 다 비디오를 만들어야 되겠다고 해서 PD들을 고용을 해서 지금 그 제작 작업을 하고 있고요. 저쪽에 보면은 호주가 옛날에는 영어를 가르쳐서 돈을 좀 벌었습니다. 그러니까 2천만 밖에 안 되고 천연자원이 많으니까 1위의 산업이 거기는 천연자원 파는 거라서 한국 대통령보다 포항제철 회장님 가시면은 더 칙사 대접을 받는 데가 호주거든요. 근데 두 번째로 하던 거가 영어를 이제 뭐 미국 가기 좀 저건 애들을 영어를 가르쳤는데 그게 장사가 잘 돼서 옛날엔 시드니 대학하고 뉴 사우스 웨일즈 대학이 있는데 시드니 대학이 훨씬 더 유명했는데 거기는 외국 유학생을 안 받았다가 뉴 사우스 웨일즈가 엄청나게 외국 유학생을 받으면서 돈이 커져갖고 지금 뉴 사우스 웨일즈가 훨씬 좋은 대학이 됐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시드니의 웨스턴 시드니가 지금 우리나라 강남처럼 지금 개발이 막 되고 있는데 거기에 총장이 하도 자랑을 해서 가봤더니 여기는 강의실이 하나도 없고 이런 빌딩 안에 처음에 들어가면 1층 로비는 호텔 로비처럼 돼 있고 벽이 전체 디지털 월로 돼 있어서 학생들을 받아들이고 에스컬레이터가 돼 있고 저기는 강의실이 하나도 없이 저런 모둠으로 다 하고 있고요. 벽에 다 모니터들이 있어가지고 학생들이 프로젝트 거기서 토론한 거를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올리면은 서로 교수가 그걸 가지고서 설명을 하고 하는 식으로 다 바뀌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나중에 좀 소개드릴 텐데 고대에서 바꾸면서 SK 미래관을 할 때 저희 직원 선생님들, 그다음에 관리처장 이런 분들, 교수님들을 다 여기 가서 보여줬습니다. 여기는 직원 선생님도 자기 자리 없습니다. 전부 다 이 락카가 바퀴가 달린 락카를 아침에 와서는 들고서 자기가 가장 앉고 싶은 자리에 가서 앉고 저 복도에는 커다란 아주 멋있는 락카들이 돼 있고요. SK도 그렇고 지금 구글도 다 그렇게 되는데 SK는 4년 전 코로나 나오기 전에 2천억을 들여서 서린동 35층짜리 건물을 완전히 바꿨는데 사장 빼놓고는 자기 방이 없습니다. 들어갈 때 찍고서 도서관처럼 아무데나, 그것도 회사도 막 섞어놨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SK 이노베이션하고 뭐 SK 뭐 하이닉스 쪽의 사람들하고 막 섞어서 다녀요. 하이닉스는 물론 저쪽에 이제 이천에 많이 있지만 완전히 바꿔놓고 대신 그 안에 카페 만들고 도서관 만들고 음악 감상실 만들고 피트니스 만들고 사우나실 만들고 공항의 비즈니스 라운지처럼, 이건 구글도 마찬가지, 공항의 비즈니스 라운지처럼 24시간 6시에 와서 운동하고 7시에 토스트, 과일, 뭐 시리얼 다 공짜입니다. 심지어 24시간 동안 생맥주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직장을 재미있게 가게 만드는 걸로 다 바꾸고 있는데 아직도 칸막이 해놓고서 하는 것이 의미가 있느냐. 그러니까 공간을 완전히 새롭게 바꿔야 된다는 거거든요. 제가 구글에 가봤더니 실리콘밸리 구글은 어떻게 되냐면 50피트, 15m만 떨어진 곳에는 냉장고가 있고 모든 먹을 거가 다 공짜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오 대단하다라고 하지만 이제 회사에 오래 있게 만드는 거거든요. 저녁 다 공짜고 모든 거 다 공짜고 그래서 놀고 탁구 치고 놀다가 또 들어가서 일하다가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